안녕하세요, 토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봉도저에 이은 불.도.저 빌드 젬 스왑 이 탄으로 핵불도저를 준비했습니다. 기본 세팅에서 두 개의 gem만 바꿔주시면 되고 그 gem들도 그리 비싸지 않기 때문에 좋은 변경점이 될 것 같습니다. 어쩌면 상황에 따라서 불.도.저 빌드의 상위 호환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도 듭니다. 피격시 시전 보조, 상이한 시체불덩이, 각성한 연속 주문 보조, 화염폭풍, 강화 보조, 시체 폭발을 연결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봉도저 젬 스왑 모드와 마찬가지로 화염골렘 대신에 모독의 연속 주문 보조를 연결해 주었습니다. 시체불덩이, 화염폭풍, 시체폭발 모두가 연속 주문 보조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기존에도 매우 넓은 범위를 자랑하던 빌드였지만 거기서 더해져 화면 전체를 뒤덮을 정도의 범위로 인해서 매핑 시 속도와 쾌감이 훨씬 더 올라간 느낌입니다. 오차 주월 사용 시 역병운반자를 추천드리겠고 역시 오차 주월은 선택의 영역이지 필수의 영역이 아니라는 점 알려드립니다. 어, 몬스터가 몰려서 등장하는 대부분의 컨텐츠에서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주며 유일한 단점은 프레임 드랍 현상이 나타난다는 건데요. 모독과 각성한 연속 주문 보조를 연결해서 사용하면 빌드 성능이 매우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연속 주문 보조만 사용을 하는 이유도 바로 그것입니다. 기본 빌드에서 gem 두 개만 바꾸면 범위가 두 배가 된다. 화면을 뒤덮는 유성과 넓은 범위의 시체 폭발, 많은 포도봉봉까지 사냥 영상 보시면 여러분들도 바로 각성한 연속 주문 보조를 구입하러 가시지 않을까 감히 상상을 해보겠습니다. 앞으로도 젬 스왑 모드는 계속해서 준비를 할 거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언제나 행복한 POE 토리였습니다.